괜찮아, 그 정도는. 아, 잔나야 나 집 가야 되는데. 사슬 맞아줄게. 나이스, 다 잡았다. 르블랑이다. 근데 스태틱 너프 먹어도 르블랑 괜찮던데요? 스태틱이 그러면 전에 얼마나 사기였다는 거냐고. 리트 진정해. <laughs> 많이 화났구나. 스태틱 르블랑. 아, 맞네. 미해분으로 원거리 잡아먹으면 스태틱이 한 방에 죽겠네. 아니, 회복 말고 다른 거 들어. 아니, 잔나형 회복 들 거야? 왜 서포트 요새 회복 드는 거냐고. 아, 유치아 때문에 그렇지. 유치아 너프 먹었잖아. 몰라, 난 그럼 베이리어 들 거야. 뭐지, 레오나 1렙 2 찍었나? 그래서 알땅되지? 라인 딱 이렇게 만들어서 하면 레오나 할 거 없어. 아주 고요한 라인전. 레오나 구도는 그냥 물리면 안 돼가지고 원래 이런 라인전 해야 돼요. 레오나 뭐냐, 저 어림없는 창은. 살짝 W 맞아주고 상대도 이제 당기고 싶은 거임. 이쪽 라인에 있으면 어차피 킬각이 안 나와서 걔네는 아마 잔나 물라고 할 듯? 잔나 한 방에 물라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. 근데 잔나는 저렇게 회오리로 날릴 수 있죠. 레오나를. 잔나를 레오나 때 하는 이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 이겼고. Nice! Bottom 승. 아니, 피들이 미드네? 탈론이 정글이고? 피들 정글인 줄? 빨리 라인 밀어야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와드를 잘못했다, 씨. 아주 순조롭습니다. 이렇게만 갑시다. 사골드 하나도 안 내줬다고. 와, 신발 사고 싶다. 근데 그러면 3일체가 늦게 나와서 그냥 루비 수정 살게요. 3일체 빨리 뽑는 게 더 중요해. 한만 좀 조심하면 이기겠다, 무난하게. 아, 그 상태가 너무 잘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다행이다. 휴. 비에고 아마 무조건 아래쪽일 거예요. 이 대각선의 법칙을 기억해. 상대 bottom은 뭐라도 안 하면 게임 끝나니까 지금 풀라 그러는 듯? 레오나 왜 안 들어오냐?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라도 안 하면 그냥 끝날 텐데? 겁나 들어오고 싶어 하는 거 보니까 뭐 오는 거 아니냐 이거? 르블랑이나 비에고? 근데 우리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 사실. 사실 싸워줄 필요가 없는 게 이거 그냥 괜찮아, 그 정도는. 아, 잔나야, 나 집 가야 되는데. 사슬 맞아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, 다 잡았다.
더블
상대가 너무 이제 무리해서 물었죠? 제가 배리어인 걸 생각 아마 못했을 듯, 카이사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건 솔직히 그냥 해도 되는 건데 아쉽네. 잔나가 안 물렸으면 그냥 집 가서 3일째 사고 했으면 절대 죽을 각이 없었는데 아쉽긴 하네요. 스태틱 너프 먹었는데도 대 스태틱 of legend야. 뭐야, 다 스태틱 가네 요새. 그리고 카이사 좋다며. 카이사 자주 나온다? 난 오히려 좋아, 카이사 이즈구도 나오면. 카이사 이즈구도가 그냥 제일 손싸움이고 재밌어요. 아니 잔나 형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비우고 본 거 아니야? 그걸 당해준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비우고 잡고 그냥 뭐 bottom 가야죠. 이럴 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이즈리얼이죠? 비전으로 잔나의 E를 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맞자마자 비전을 쓰면 끝까지 따라와서 안 씹어지는데 0.2초 뒤에 쓰면 저렇게 중간에 멈춥니다. 비전을 쓰는 타이밍에 따라 씹을 수 있는 것과 못 씹는 스킬이 있어요. 예를 들어 블리츠 펀치랑 잔나, 레오나 E. 와! 딜 계약하네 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이 바보 탈로나. 아이 진짜. 아 진짜 왜 이렇게 아쉽냐? 상대 숫자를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급발진해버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아 위쪽으로 빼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배리어 썼다. 아, 회복인 줄 알고 <laughs> 배리어 썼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래서 배리어를 들면 안 된다니까? 회복을 맨날 몇 년을 뭐야, 갑자기 미드 텔을 탄다고? 그 상태 미드 텔 너무 뜬금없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짝 텔 낭비임. 얘들 또 급발진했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들아 끝났어 게임. 서렌 쳐. <laughs> 방금 뭐냐? 방금 르블랑 대 <laughs> 비전 딜에 갑자기 죽었는데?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불꽃 kiting이라 들어는 봤어?
더블 킬.
아니 이걸 서렌을 안 치네 독한 놈들. 레드 먹고 점멸 돌린 다음에 가야겠다. 이즈리얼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보여줘야겠네요. 아! 아니 그렇다고 진짜 서렌을 치냐 얘들아. 아 이제 시작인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하이 참. 아니 좀 아니 칠 거면 빨리 치던지 아니면 안 칠 거면 한타 한 번 더 하고 해야지. 이거를 애매한 때 치냐. 기대하게 만들어 놓고. 원딜은 제와드 두 개 사는 거 아니라 배웠는데 여기선 또 두 개고 어렵다. <laughs> 뭐 방금 원래 뭐 라인전 때는 당연히 하나씩 사야지 이제 템이 나오니까 그런 거긴 한데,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차피 내가 코어템을 다 뽑은 상황이고, 그리고 이제 중요한 한타를 하러 가야 되니까 두 개를 산 거죠. 어차피 돈이 있으니까. 어쨌든 나이스.